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북한 이탈 주민의 생활을 통해서 본 통일의 과제는 무엇인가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할 거예요. 자, 우리 북한 이탈 주민이란 단어보다 뭐가 더 익숙한가요? 그렇죠. 탈북자 아니면 새터민 이런 단어들이 많이 익숙할 거예요. 근데 원래는 북한 이탈 주민이라는 단어를 쓰지 않고 탈북자나 새터민이라는 단어를 썼었어요. 근데 왜 바뀌었냐? 자, 탈북자 딱 들어보세요. 약간 부정적인 어감이 있죠. 우리가 한국, 우리나라를 비판할 때 탈조선 뭐 이런 말을 쓰잖아요. 그래서 부정적인 어감이 있다라고 해서 새터민으로 바꿨어요. 새터민은 새로운 터전을 이렇게 정착한 사람이라고 이름을 지어서 새터민이라고 지었거든요. 근데 왜 새터민도 안 쓰게 됐냐? 자, 북한 이탈 주민 중에는 한국에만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중국에 있을 수도 있고 북한을 떠나서 뭐 다른 외국에 있을 수도 있어요. 근데 새터민이라는 단어는 그들을 아우르지 못한다라고 해서 북한 이탈 주민이라는 용어를 사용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공식적으로 사용할 때는 탈북자, 새터민이라는 단어보다는 되도록 북한 이탈 주민이라는 단어를 사용하도록 하세요. 자, 여러분들 초등학교 때 그리고 1학년 때죠. 그때는 짝꿍이 있었죠. 지금은 코로나 때문에 한 줄로 앉기 때문에 짝꿍이 없죠. 그래서 만약에 짝꿍이 있어요. 여러분들 짝꿍하고 친했나요? 사이가 안 좋을 수도 있고 좋을 수도 있죠. 근데 만약에 내가 자리를 바꿔서 짝꿍이 바뀌었는데 딱 북한 이탈 주민이 내 짝꿍이 됐다면 어떨 것 같아요? 그렇죠. 여러분들이 아까 지난 시간에도 뭐 학교 나왔을 때 발표했듯이 우리랑 북한이랑 굉장히 생활 문화가 다르죠. 사용하는 용어도 다르고 뭐 옷차림도 다르고 먹는 음식도 다르고 완전 거의 다른 나라라고 볼 정도로 완전 문화적으로 다르단 말이에요. 그래서 잘 이해하기도 어렵고 또 어색하기도 하고 그럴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그런 어색함, 이상함 이런 것들을 어떻게 극복할 수 있을지 생각해 보면서 수업을 들어보도록 하세요. 자, 먼저 학습 목표를 통해서 우리가 오늘 뭘 배울지 알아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는 북한 이탈 주민이 어떤 어려움을 겪고 있는지 알아볼 거고요. 두 번째는 북한 이탈 주민의 생활을 통해서 앞으로 통일이 됐을 때 어떤 과제들이 있을지, 그리고 통일을 하기 위해서는 또 어떤 과제들이 있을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마니또 게임 해봤나요? 초등학교 때는 해봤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마니또 게임이 뭐죠? 그쵸. 제비뽑기를 해서 내가 이름이 적힌 그 친구에게 몰래 몰래 잘해주는 게임이죠. 아주 설레는 게임이에요. 자, 그러면은 북한 이탈 주민인 친구가 내 마니또가 되면 어떨지 한번 글을 읽어볼게요. 얼마 전 북한에서 탈북한 친구 한 명이 우리 학교로 전학 왔다.
우리 학교는 새 학기마다 마니또를 하는데 나의 마니또가 누구인지 종이를 펼치는 순간 탈북한 그 친구의 이름 리정혁 세 글자가 적혀 있었다. 리 두음 법칙이 적용 안 돼서 리라고 하죠. 원래 이씨인데 그 전까지는 관심이 없었는데 나의 마니또가 되었다고 하니 그 아이가 하는 말들을 귀 기울이게 되었다. 우리 학교는 마니또에게 마니또가 원하는 선물을 주는 규칙이 있었기 때문에 그 아이에게 관심을 가져야만 한대요. 그 아이가 하는 말들 중 기억나는 말들은 이런 것들이었다. 남한 학교에서 배우는 내용은 북한과 많이 달라서 어려워요. 남한의 동급생보다 나이가 더 많은 경우가 있어서 함께 어울리기 힘들어요. 말할 때 북한 억양을 쓰면 무시하는 것 같아요. 자, 이런 말들을 했대요. 그 아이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선물을 주고 싶은데 어떤 선물을 주면 좋을지 고민이라고 하네요. 자, 여러분도 몇십 년 후에 혹은 당장 몇 년 후에 이런 경우가 생길 수도 있어요. 그때 여러분이 마니또가 이 친구가 걸렸다면 어떤 선물을 주고 싶나요? 학습지 10번에 내가 생각한 선물과 이유를 적어보도록 하세요. 영상을 멈추고 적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양한 선물을 적어준 것 같아요. 선생님이라면은 먼저 스마트폰 같은 거를 주고 싶어요. 하지만 너무 비싸서 여러 가지 국어 공부를 할 수 있는 책을 선물해 줄 것 같네요. 자, 그러면은 이번에는 북한 이탈 주민이 어떤 어려움을 겪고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로 심리적인 어려움이에요. 심리적 어려움은 뭐냐? 마음이 어려운 거예요. 정신적으로 힘든 거. 왜냐? 남한에 정착하게 되잖아요. 그 사람들이 북한을 떠나서 남한에 정착하는데 그 과정에서 엄청나게 긴장과 불안이 있겠죠. 북한에서는 탈북을 하는 게 불법이기 때문에 그런 거에 대한 불안도 있을 거고, 내가 새로운 곳에 적응을 잘 할 수 있을까? 이런 긴장감, 불안감이 있을 거예요. 그와 동시에 북한에 두고 온 가족을 그리워하는 마음과 미안한 마음도 있겠죠. 탈북을 하면은 그 나머지 가족들은 처형받는다는 얘기가 있잖아요. 그런 거에 대한 미안함 그리고 그리움이 있을 수 있어요. 여러분들도 만약에 이민을 가요. 근데 혼자 가요. 가족과 함께 가는 게 아니라 여러분만 달랑 갑자기 중국으로 떠나게 돼요. 그럼 가족에게 엄청 그리운 마음이 들겠죠. 그런 심리적인 어려움이 있다. 두 번째는 북한 출신을 향한 편견과 선입견으로 심리적 고통이 커진다. 선생님이 저번에 수업 시간에도 말했듯이 옛날에 우리나라에서는 북한에 대해서 아주 아주 안 좋게 많이 배웠었어요. 뭐 심지어 공산당 사람들은 머리에 뿔이 달렸다 이런 식으로 배우기도 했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특히 나이가 드신 어르신들은 북한이라고 하면 부정적인 생각들을 많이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북한 출신을 향한 편견과 선입견이 굉장히 커요. 보면은 빨갱이다 뭐 이런 비속어를 쓰기도 하고 그냥 무작정 욕을 하기도 하죠. 그런 심리적 고통이 굉장히 많을 것 같아요.
자, 두 번째 어려움은 뭐가 있냐? 문화적인 어려움이 있겠어요. 자, 오랜 분단 결과 남북한에서 사용하는 용어가 굉장히 달랐죠. 여러분들이 문화생활과 언어 발표하는 친구들 그 발표를 잘 들었다면 다 잘 알고 있을 거예요. 그래서 용어가 달라서 의사소통이 어려운 문제도 있을 거다. 그리고 각종 가치관과 삶의 양식이 달라서 북한 이탈 주민이 적응하기 어렵겠죠. 그 사람들이 물론 북한 이탈 주민이 나이대가 다양하겠지만 어린 사람부터 많게는 아주 나이가 많은 사람들도 있을 거예요. 그 사람들은 몇십 년 동안 그런 사상 교육을 받았기 때문에 가치관을 한 번에 바꾸기는 굉장히 어려울 것 같아요. 그래서 남북 간의 사고방식과 가치관의 차이로 이어져서 갈등이 생길 수도 있겠다. 이런 어려움이 있겠다. 자, 세 번째는 경제적인 어려움이에요. 경제적 기반을 모두 북에다 두고 왔죠. 모든 걸 포기하고 온 거예요. 뭐 차가 있어도 차를 포기하고 오고, 집도 포기하고 오고, 내가 좋아하는 물건들 다 포기하고 몸만 딱 넘어온 거잖아요. 물론 북한에 넘어오면 아무런 도움을 주지 않는 거 아니에요. 우리나라 정부에서 하나원이라는 곳을 운영하면서 이제 북한 이탈 주민을 교육하고 적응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시설이 있어요. 하지만 그것도 어느 정도 한계가 있겠죠. 그래서 남한에서 자기 능력을 발휘할 기회마저 쉽게 얻기 힘들다. 왜냐하면 몇십 년 동안 밟아온 교육 과정이 다르고 또 환경도 다르기 때문에 내가 가진 능력을 제대로 펼치지 못할 수도 있어요. 그리고 일자리를 구하더라도 일한 대가를 충분히 받지 못하는 일이 많을 수 있겠죠. 우리나라에서 그런 문제들이 북한 이탈 주민뿐만 아니라 여러 외국인 노동자들에게도 많이 일어나고 있죠. 물론 최저 시급을 보장하기 위해서 법률적으로 제정되어 있지만 그걸 지키지 않는 악덕 사장, 악덕 업주들이 많기 때문에 이런 일들이 일어날 수 있겠어요. 자, 그러면은 북한 이탈 주민은 어떤 존재냐? 선생님은 이렇게 표현하고 싶어요. 먼저 온 미래의 동반자. 왜? 자, 북한 이탈 주민이 남한에서 겪는 어려움을 살펴봐요. 그럼 이건 곧 뭐예요? 우리가 통일을 했을 때 결국 북한 사람들이 어떤 어려움을 겪고 있는지 미리 알 수 있는 그런 창구가 된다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통일 과정에서 생길 수 있는 문제를 예측하고 대비할 수 있기 때문에 먼저 온 미래의 동반자라고 할 수 있겠다. 그래서 북한 이탈 주민이 우리 사회 구성원으로서 자리 잡을 때 곧 통일 한국의 미래도 밝아올 거다. 통일을 했을 때 더 빠르게 북한 사람들이 적응하고 또 남한 사람들도 북한의 문화에 적응하기도 하고 또 바꿀 거 바꾸고 이렇게 빠르게 나아갈 수 있겠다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은 또 어떤 어려움이 있는지 어떻게 해소할 수 있을지 한번 글을 읽어볼게요. 자, 통일학교는 남북한 통일을 대비하기 위해 통일 이후 학교 상황을 가정하고 남북한의 교사와 학생이 어울려 공부하는 공간으로 기획되었대요. 남한 학생과 북한 이탈 주민이 한 반을 이룬대요. 우리 반의 반이 북한 이탈 주민인 거예요. 그리고 남한 교사와 한 명과 북한 이탈 교사 한 명이 공동 담임을 맡아서 함께 배우고 가르치며 지낸다.
자, 우리 반 3학년 4반, 뭐 3학년 1반부터 6반까지 담임이 2명인 거예요. 한 명은 북한 이탈 주민 담임, 한 명은 남한 담임, 이런 식으로 이루어졌다고 하네요. 한 명이 말해요. 통일학교는 날개라고 생각합니다. 날개 두 개가 하나 되어 날 수 있듯이 남과 북 학생들이 함께 모여 날아오르게 하는 곳이기 때문입니다. 내게 통일학교는 지우개입니다. 통일학교에서 남과 북 서로에 대한 편견이 지워졌기 때문입니다. 아주 멋있게 표현하고 있네요. 3개월간의 통일학교 수업을 마치고 느낀 바를 나누는 자리에서 발표가 이어지자 강당에 힘찬 박수가 터졌다고 하네요. 자, 우리 학교도 이런 경험이 있었으면 좋겠는데 뭔가 현실적으로 어려움이 있겠죠. 자, 이런 식으로 우리가 남과 북의 격차를 어느 정도 줄여 나감으로써 통일을 했을 때 좀 더 생길 어려움을 쉽게 극복할 수 있겠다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자, 그러면은 통일을 위한 우리의 과제 뭐가 있을지 알아볼게요. 첫 번째로 서로에 관한 인식을 개선해야 돼요. 여러분들 북한에 대해서 잘 알고 있나요? 잘 몰랐죠. 이번에 조별 과제를 할 때도 굉장히 어려움이 많았을 거예요. 자료도 막 없고 이미 알고 있는 내용도 없기 때문에 뭐 조사한 내용들이 거기서 거기인 경우가 굉장히 많았죠. 그래서 남북한 주민 서로의 편견은 통일 한국의 발전과 그런 걸 가로막고 다양한 갈등을 낳게 돼요. 그래서 사회 통합과 발전을 가로막고 다양한 갈등을 낳는다. 그리고 우리는 편견을 버리고 더불어 살아갈 이웃이라고 생각하면서 서로 존중하고 배려해야겠죠. 그냥 평범하게 우리와 함께 할 사람이다 라고 생각하면 더 편할 것 같아요. 두 번째는 경제적 역량을 길러야 돼요. 자, 남한과 북한의 경제적 차이는 48배에 달한다고 해요. 옛날에 독일이 통일이 안 됐을 때를 알고 있나요? 동독과 서독이 나눠져 있었는데 한쪽이 경제적으로 굉장히 앞서가다 보니까 어려움이 많았다고 해요. 통일이 되더라도 그런 격차, 경제적 격차 때문에 차별적인 사건들도 많이 일어났었어요. 그래서 경제적 격차에 따른 사회 문제를 최소화하려면 남북한의 안정적인 경제 성장과 균형 있는 발전을 이루어 나가야 된다. 이때 경제적이라는 거는 꼭 돈만 얘기하는 건 아니에요. 돈이 북한이 좀 돈을 많이 벌어야 된다 이런 말이 아니라 뭔가 인적 자원을 활용한다던가 거기 매장되어 있는 천연 자원 같은 거를 개발해서 여러 가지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는 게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세 번째는 남북한의 이질화를 극복해야 된다. 벌써 분단되어 살아간 지 몇십 년이 되었죠. 그래서 분단 이후 서로 다른 문화와 가치관이 형성되어 있을 거예요. 여러분들 발표한 거에서도 많이 느꼈죠. 자, 그래서 남북한 주민 간의 의사소통과 통합을 가로막을 수 있겠어요. 그래서 남북한의 문화적 차이를 극복하는 일은 통일의 기반을 마련하는 데 반드시 필요한 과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선생님이 아까 말했듯이 북한 이탈 주민은 남북한의 이질화를 극복하는 데 있어 징검다리, 통일 사다리 역할을 할 수 있다고 말했죠. 자, 한번 읽어볼게요. 시내버스를 운전하는 유 씨는 북한에서 농사만 짓다가 2002년 탈북을 했대요. 그가 남한에서 할 수 있는 건 식당 일이나 막일밖에 없었대요. 유 씨는 말합니다. 2005년 운전면허 학원비를 지원해준 고용노동부와 일할 기회를 준 버스회사 덕분에 남한 사회의 구성원이 될 수 있었다. 그는 지금 누구보다 모범적인 버스 기사라고 하네요. 공원 앞에서 빵을 파는 박 씨는 더는 북에서 굶주리기 싫어서 2001년 두만강을 건넜대요. 그는 정부 지원으로, 우리나라 정부 지원으로 학업을 마치고 북한 이탈 주민의 창업을 지원하는 제도 덕분에 어엿한 사장님이 되었대요, 벌써. 자, 남한 사회에서 조금만 손을 잡아주면 어엿한 구성원으로 자리 잡을 수 있는 북한 이탈 주민이 많다. 통일하면 고향에 돌아가 남한에서 배운 것을 가르쳐주고 싶다 라고 하네요. 이처럼 3만 명이나 되는 북한 이탈 주민은 통일 이후 남북 관계를 연결하는 사다리가 될 것이다 라고 글이 나와 있어요. 자, 그러면은 통일이 된 후에 북한 이탈 주민은 어떤 인적 자원을 사용할 수 있을까요? 그분들이 어떤 역할을 할 수 있을지 한번 생각해보고 학습지 10번에 5번에 적어보도록 합시다. 예시에는 선생님이 여행 가이드라고 적어놨어요. 왜? 북한 이탈 주민은 남한과 북한 모든 지역의 좋은 여행지를 알 수 있겠죠. 북한도 실제로 가봤고 남한도 많이 다닐 수 있을 테니까. 선생님이 이렇게 북한 수업을 하지만 선생님은 북한에 대해서 뭐 직접 보고 들은 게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그래서 직접 가본 그 사람들이야말로 이런 수업도 해줄 수도 있을 거고 뭐 여행 가이드도 해줄 수 있겠죠. 그래서 통일 후 여행 가이드를 하게 되어 남북한 사람들에게 남한과 북한의 좋은 여행지, 맛집 같은 걸 소개해주면 참 좋을 것 같다. 자, 이건 선생님의 생각이고 여러분도 한번 통일이 된 후에 그들을 어떻게 활용할 수 있을지 직업과 이유를 적어보는 시간을 영상을 멈추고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좋아요. 어떤 생각을 했는지 등교 수업 때 한번 발표해보는 시간을 가져볼게요. 자, 다음 시간에는 우리 북한 단어를 넘어서 통일은 왜 필요한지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원격 수업 기간 동안 수업 잘 듣도록 하세요. 자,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